자, 2번입니다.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. 자, 이거를 보자마자 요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x 플러스 아니죠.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어떻게 된다? X 플러스 x제곱 왜 이래? X 플러스 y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요거를 떠올려야 됩니다. 그러면은 요 친구가 보일 겁니다. 어떻게 보일 거냐면은 2a 플러스 3 곱하기, 자, 중괄호 해야 되겠죠. 2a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a 곱하기 3 더하기 3제곱 요렇게 된다라는 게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2a 전체의 세제곱 플러스 3 세제곱 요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또 어떤 친구를 떠올려야 되냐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라고 하는 친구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 들어간 거니까 그냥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으면 돼요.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y가 되겠죠. 마이너스 y를 넣으면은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제곱이니까 매나 플러스 y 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고, 그래서 얘가 보여야 됩니다. 어떻게 보여야 되느냐? 빼기 하고요. 그 다음에 2a 마이너스 3 곱하기 얼마? 2a 전체의 제곱 더하기 2a 곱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요렇게 보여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친구는 다음과 같이 가운데 빼기 그대로 적어주고 어떻게? 괄호 해주고 중괄호 해줘야 되겠네요. 2a 전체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세제곱 요렇게 적어야 된다는 게 보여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얘는 소거가 되죠. 이렇게 맞죠? 그래서 어떻게? 얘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니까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 얼마다? 9, 3, 27이죠. 정답은 얼마? 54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